자, 올라가 볼게요. 뒤로 잡아당기고, 뒤로 잡아당기고 멈춰. 앞에 보고. 자, 하나. 멈추고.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몸 뒤로 빼면 안 돼. 몸 같이 가야지. 이쁜 허리하고. 오른발, 셋. 아까 이 20번 갔잖아. 넷, 다섯, 여섯, 눌러. 일곱, 여덟, 아홉, 열. 몸 뒤로 안 되지. 뒤로 앞으로 가야지. 몸을. 하나, 둘. 한 발로 섰잖아, 아까. 잡아. 한 발로 서기. 누르면서 한 발로 서기. 잡아당기고 뒤로. 뒤로 잡아당기고. 옳지. 멀리 보고. 하나, 둘, 셋. 왼발 눌러야지. 왼발 누르고. 왼발 눌러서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눌러서 왼발 앞으로. 멀리 봐야지, 멀리. 왼발 눌러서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눌러서 왼발 앞으로. 하나, 둘. 눌러야지. 몸 뒤로 빼지 말고 앞으로 가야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쪽 보고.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쪽 보고. 21, 스물둘, 스물셋. 멀리 봐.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잘했어, 잘했어. 자, 준비. 자, 한 발로 서봐. 한 발로 잡아당기고, 잡아당기고, 옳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눌러야지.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잘했어. 자, 한 발로 서볼게요. 한 발로. 자, 하나, 둘, 한 발로 서기. 하나, 둘, 한 발로 서기. 잡아당기고, 뒤로 잡아당기고. 옳지, 잘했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51, 52, 53, 54, 55, 56, 57, 58, 59. 잘했어. 한 발로 서기 해보자. 또 한 발로. 옳지. 우와, 혼자 잘 섰어. 잡아당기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많이 부드러웠어. 서, 일곱, 밟아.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발 떨어지면 안 돼요. 발 떨어지면 안 돼요. 자, 13. 좋았어. 14. 밟으세요. 14, <laughs> 15, 16, 17, 밟아. 18, 19, 20, 21, 22, 23. 자, 한 발로 서는 거야, 알죠? 자, 한 발로 서보자. 하나, 둘. 잡아당기고, 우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네, 65. 아유, 잘했네. 괜찮아요? 잘했어요.